안녕하세요. 산촌티비 김강중입니다. 오늘은 귀농스쿨 제십칠 강 마을 주민이 된다는 것이라는 제목으로 앞으로 삼 회에 걸쳐서 여러분들께 좀 소상하게 설명드리고자 합니다. 제가 이걸 조금 더 소상하게 설명드리고자 하는 이유는, 제가 이제 귀농 관련된 산촌귀농도 마찬가지입니다만 강의를 다니는데요. 물론 지난번 올해하고 작년 같은 경우에는 코로나 때문에 강의가 두 번인가 세, 아, 세 번 정도밖에 못했습니다. 첫 번째 제일 많이 하는 질문이 어느 지역으로 갈 거냐. 두 번째 무엇 하면서 살 거냐. 세 번째 과연 기존 마을 사람들하고 어떻게 어울리면서 살아갈 거냐. 그 질문이 주입니다. 뭐 거기 또 이제 부, 부수적인 게 집을 언제 짓느냐, 땅을 어떻게 사느냐, 뭐 이런 거 있겠습니다만, 그래서 전체적으로 봤을 때 이 세 개가 제일 많은데, 지역하고 무엇 하면서 사는 거는 이제 이전 앞부분에서 많이 설명을 드려서, 지금은 이제 과연 사람과의 관계, 어떻게 내가 마을 사람들과 어울리면서 마을 사람들하고 가깝게 친하게 불편함이 없이 지낼 것이냐, 이런 거가 가장 어떤 좀 어렵게 생각하시는 부분인 것 같습니다. 내가 어떤 산촌마을이나 농촌마을 아니면 어촌으로 갔을 때 마을 주민과 어떻게 하면 잘 지낼 수 있을까? 그 참 잘, 잠이 잘 안 오는 숙제인 것 같기도 하지요. 가만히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초등학교 입학식 날, 내지는 훈련소 가가지고 첫날, 저는 논산훈련소를 안 가고 바로 춘천에 있는 백산부 와서 이다, 이사단 양구에 가서 훈련을 받았네요. 그 첫날. 그 다음에 군대 제대하고 첫 직장 들어갔을 때 그 첫날, 쭈삣쭈삣하다가 기본은 두려움입니다. 왜냐하면 자기가 한 번도 해보지 않았던 것이, 내용을 뭔지 모르기 때문에. 저는 그렇구나 생각합니다. 귀농도 마찬가지일 것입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오십여 년 이상을 도시에서, 제일 큰 도시라는 서울에, 서울에서 살았고, 뭐 손에다가 흙을 묻혀본다거나 낫질을 해본다거나 호미질을 해본 적이 없었던 삶이니까, 이걸 결심을 해서 인제 소치마을에 왔을 때 그 두려움이 얼마나 컸겠습니까? 낯선 곳에서의 두려움이죠. 그런데 가만히 생각을 해보면 과연 도시 사람이 농촌이나 산촌, 어촌에 처음 갔을 때만 그런 두려움이 생길까? 아니라고 생각하거든요. 저희 마을 사람이 서울에 와서, 아니면 저기 어촌에 있는 사람이 어디 대도시에 와서 뭘 한다. 두렵지 않았을까요? 똑같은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 두려움이나 이런 것들 때문에 마을 사람들하고 쉽게 동화되지 못하고 하는 것들을 어떻게 쉽게 이겨내고 같이 화합할 수 있을 것이냐. 저는 가장 중요한 게 사람에 대한 이해와 배려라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뭐 이런 거는 책에 많이 나와 있죠. 하지만 그렇게 잘 안 돼서 그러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기본은 어떤 사람에 대한 이해와 배려, 더 나간다라면 그 사람에 대한 어떤 사랑이라고 할까요? 인간에 대한 믿음, 이런 것까지 포함될 겁니다. 제 느낀 점을 좀 말씀을 드리면 저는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다름을 인정하기가 제일 중요하다. 다름을 인정하다. 아, 저 사람은 나하고 다르다. 이 냉면은 저 냉면집하고 맛이 다르다. 뭐 언젠가 보니까 우리나라 뭐 회담했던 사람들, 연예인들도 많이 평양에 가고 그랬던 모양인데, 거기서 평양, 모란가, 모란가인가요? 평양냉면 먹으면서, 아, 우리가 먹었던 냉면하고 틀려요. 냉면이 틀려요. 그래서 거기 안내하는 동무들이 <laughs> 굉장히 좀 기분 나빠했다는. 요즘 젊은 친구들 다르다는 말보다 틀리다는 말 많이 하잖아요. 근데 다른 거하고 틀린 거는 완전히 다른 말이니까. 그래서 마을 사람들이 제가 볼 때 저하고 많이 다른데 저것을 틀리다라고 얘기하는 순간 얘기가 안 되는 거죠. 왜냐하면 나는 옳고 상대방은 틀린 거니까. 나는 이런 생각을 하는데 당신은 아 이런 생각을 하는군요 라고 다름을 인정하는 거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나하고는 전혀 다르게 살아왔죠. 저는 도시에 살면서 직장 생활에서 속된 말로 펜대 굴리고 뭐 그렇게 살았고, 저희 소치마을에 사는 사람들은 뭐 팔 대 오, 육 대 오 대쯤 살면서 농업 활동, 그다음에 사, 산에 가서 뭐 채취하고 이런 걸 했기 때문에 다를 수밖에 없지 않겠습니까? 생각하는 거, 먹는 거, 보는 거 다 다를 겁니다. 그래서 그 다른 것을 내가 인정해주는 순간 그분들하고 좀 이렇게 가까워지면서 접할 수 있는 계기가 만들어지는 거 아닌가, 저는 그렇게 생각한다는 거죠. 남을 인정하고 배려한다는 것은 곧 다름을 인정하는 데서부터 시작한다. 그래서 저는 이제 다름을 인정했으면 좋겠다라고 첫 번째 한 가지 말씀드립니다. 구체적으로 살펴보면 농촌 사람이나 도시 사람, 뭐 어촌 사람, 산촌 사람 생각부터 행동까지 다 다르죠. 한 가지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어, 농촌이나 산촌에서는 흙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어떻게 생각하면 좀 성스러울 정도죠. 왜냐하면 흙이 있어야만 거기에 뭘 심어서 먹고 살았기 때문에.
그래서 이렇게 가다 보면은 농촌이나 산촌 같은데 밭, 도랑 같은데 밭하고 밭 사이 이렇게 갈라져 있는 그런 데도 다 콩을 심든지 깨를 심든지 하거든요. 근데 도시에서는 어떻습니까? 아이들이 놀이터에서 흙 묻히고 놀고 있으면 엄마 막 야단치죠. 뭐 요즘은 이제 그렇지 않은 유치원, 흙, 흙 속에서 이렇게 뭔가 찾아나가는 유치원도 있다고 합니다만 기본 전반적으로 좀 그렇지 않겠습니까? 그런 것도 예를 들어볼 수 있겠고요. 두 번째로 사람을 대하는 태도입니다. 농촌이나 산촌, 어촌 사람들은 그렇게 사교적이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사교적일 필요가 없는 거예요. 몇 대째 같이 살고 그 그렇게 넓지 않은 어떤 울타리 안에서 같이 사는 거랑 똑같지 않습니까? 한 마을에서 같이 걸어다니면서 초등학교 가고 같이 농사 짓고 농번기, 농한기 다 똑같죠. 일이 끝나면 같이 모여서 음식해서 먹고. 요즘은 뭐 해외여행 가는 것도 굉장히 많습니다. 십이월, 일월, 이월 요럴 때는. 그런 반면에 도시에서는 매번 낯선 사람들을 만나게 되잖아요. 지하철에서 만나고 시장에서 만나고 커피숍에서 만나고 그러다 보니까 관계를 맺어야 되는데 되게 익숙해지죠. 꼭 필요한 일들이기 때문에. 그래서 저는 사람을 대하는 태도가 다를 수밖에 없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틀린 거 아닙니다. 다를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도시 사람들이 보면 좀 무뚝뚝하고 불친절하고 그렇게 보이죠. 그렇지만 또 농촌이나 산촌이나 어촌에 사는 사람들은 도시 사람들이 가서 뭔가 하면 어? 저 사람이 저게 왜 그러지? 진심으로 그러는 걸까? 하고 의심하게 되는 거죠. 결국에는 관습과 문화 이런 것들이 생활 방식까지 다 다르게 되는 거죠. 그래서 사람을 대하는 태도도 다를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그럼 처음에 귀농 지역으로 갔다. 외지인만 불편할까요? 아닌 것 같습니다. 그 마을 사람들도 불편합니다. 어? 어? 못 보던 사람이 우리 마을 저쪽에다 집 짓고 들어왔네? 저 사람은 왜지? 왜 왔지? 뭐하러 왔지? 뭐 하는 사람이지? 마을 사람들하고 잘 잘 어울릴까? 어떤 사람이지? 이렇게 불편하게 마-, 마련입니다. 그러다 또 개중에는 그렇게 귀농한 사람들 중에 뭐 친구들 모아가지고 그냥 막 시끄럽게 떠들고 뭐 이런 사람도 있지 않겠습니까? 그러면 역으로 생각해보면 농촌 사람이 동시, 도시에 오면 어떨까요? 엄청 불편하죠. 불안하고. 훈련소 첫날 입수한 것 같은 거 똑같을 겁니다. 그래서 제가 생각한 건 내가 불편하면 상대방도 불편하고 그렇다고 저는 생각을 하게 됐어요. 그래서 불편함을 인정하고 해소하기 위한 나름의 어떤 방법을 찾아 나가는 것이 결국에는 우리가 어떤 귀농, 산촌 귀농 했을 때 자리 잡으면서 살아가는 방법 아닐까. 조금은 일반적인 얘기이긴 합니다만 이 말씀을 먼저 좀 드려야 다음 편에서 해나갈 십팔 강, 십구 강에서 해나갈 마을 사람들하고 어떻게 잘 살게 되고 마을 주민이 어떻게 될 것이냐라는 것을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서 지금 십칠 강에서는 조금 전반적인 얘기를 말씀드렸습니다. 그럼 계속해서 다음에 십팔 강에서는 십팔 강, 십구 강에서는 구체적으로 어떻게 해나가는 것이 좋은가, 그런 결과에 따라서 어떻게 잘 이겨냈는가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산촌티비 김강중이었습니다.